현에서의 간섭. 다시 무슨 간섭? 현. 현은 뭐야? 줄. 현은 뭐라고? 줄. 줄 속력 결정 요인. 누구하고 누구가 결정할까요? 줄이 속력. 저번에 얘기한 것 같은데? 어? 장력하고 밀도. 오. 야, 멋진데? 장력하고 밀도. 밀도는 굵기. 다시, 밀도는 뭐라고? 굵기. <clears throat> 굵기가 가늘수록 더 빠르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굵기가 동일한 양쪽을 흔들 거야. 안쪽을 흔들 건데 이제 펄스야, 계속 흔들 거야? 연속적으로 흔들 거야. 근데 이 문제는 4분의 1번 진동씩 계속 움직여가는 모습을 그릴 수 있어야 돼. 못 그리는 친구들은 못 풀어요. 미리 얘기하지만. 그걸 내 탓을 하지 마. 알겠어요? 못 그리는 걸 내가 어떻게 해줄 수는 없어. 자, 그래서 <clears throat> 현에서의 간섭을 볼게요. 현에서의 간섭. 현에서의 간섭. 양쪽으로 흔들 건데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여기까지 그렸어. 어? 자, 그러면 이건 A 펄스야. 근데 얘가 진행 방향이 오른쪽이래. 얘는 이렇게 그렸어. 왼쪽으로 진행하더래. 얘는 B 펄스야. 아니, B 펄스는 B 파동이야. 흔들었어. 움직이고 있는데 아직 중첩이 시작됐다고 해도 되고 중첩이 딱 일어나기 바로 직전이라고 해도 돼. 그럼 두 가지가 공통된 표현인데 4분의 1 주기씩 계속 그려볼게. 응? 그러면 4분의 1 주기 후 모습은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해가지고 이렇게 나타나고, 그 다음에 얘도 왼쪽으로 4분의 1 주기씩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여 갑니다. 그러면은 중첩된 부분이 여기 지금 여기 한 칸 간격이죠? 그러면 이렇게 위로 볼록한 모습이 나타나고 얘네들은 나타나 안 나타나? 안 나타나. 점선. 응? 진폭이 합쳐졌으니까 처음 진폭이 몇 배가 돼? 두 배가 됩니다. 그럼 이 두 녀석은 속력 같고 파장 같고 진폭 같고 다 똑같은 두 개의 파동이 진행 방향만 같아. 반대야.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위로 볼록 나타났어요. 또 그려볼 거야. 빨리 그릴 거야. 근데 이 그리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 사실 어떻게 보면. 그리는 게 제일 중요해. 이 간섭 파트는 그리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계속 모눈종이 가지고 그려. 다시 뭐 가지고? 모눈종이 가지고 그리는 연습하세요. 두 칸씩 해버리면 얘는 합성파의 진폭이 얼마가 돼? 0이 되죠. 또 그려볼게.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 얘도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이렇게. 자, 합성파의 진폭 여기서 어떻게 돼? 커졌죠? 그러면 경로차라는 단어를 이제 또 하나 알려줄게. 자, 중요한 거 경로차 분석이야. 세모를 뭐라고 해요? 델타라고 읽고, 파동에서는 변화량이 아니라 뭐라고 읽어요? 파동에서는 경로차라고 읽습니다. 다시 뭐라고 읽어요? 경로차라고 해요. 델타를 뭐라고 읽는다고? 경로차다. 델타는 경로차다 라고 얘기합니다. 경로차라는 단어 뜻 뭐냐면 두 파원으로부터 어느 한 지점까지의 거리의 차. 두 파원으로부터 한 지점까지의 거리차. 거리차를 뭐라고 해요? 경로차라고 합니다. 뭔 소리야? 스피커가 두 개 있어. 스피커는 파원이야. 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1m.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8m. 그럼 P 지점의 경로차는 얼마냐라고 물어봤어. 3m. 어렵나요? 빼주면 돼. 빼기가 어려워요? <laughs> 그럼 뭐 곱하기로 할까? <laughs> 자, 그럼 여기는 4m고, 다시 여기 몇 미터고? 4m고, 여기는 Q 지점이야. 여기는 <clears throat> 10m래. 이 지점의 경로차는 얼마가 돼야 돼?
6.
6. 알겠어요?
네.
어? 그러면 이 두 녀석이 만드는 파동을 파장의 파장을 썼어. 다시 뭘 썼어요? 파장을 써봤어. 파장을 써보니까 파장이 2m짜리래. 다시 둘 다 파장이 몇 미터짜리래요? 2m짜리래. 여기 봐! 2m래요. 그러면 <clears throat> 얘는 반파장을 때려봐. 다시 반파장을 때리면 반파장 몇 미터야? 1m의 6m는 홀수배야, 짝수배야? 짝수배지. 여기는 몇 미터야? 3m니까 홀수배지. 어?
네.
두 파동 위상이 같대. 그러면 얘는 보강간섭, 얘는 상쇄간섭이 나타난대. 그걸 여기서 판단해 보려고. 자, 현재 저 가운데는 가운데 지점 경로차가 몇 파장 거리야? 라고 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파장, 두 파장 더하기 2분의 1 파장, 2.5 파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5 빼기 2.5는 얼마가 돼? 0. 경로차가 0인 지점이야. 경로차가 몇인 지점이야? 0인 지점입니다. 그럼 여기서는 진폭이 뭐 1m짜리 두 개가 만나서 몇 미터가 돼버렸어? 2m가 돼버렸지. 무슨 간섭이 일어났어? 보강간섭이 일어났어. 그럼 요 상황은 보강간섭이 일어났어? 안 일어났어? 안 일어났어. 0, 0이 만났는데 어떻게 보강이야? 알겠죠?
네.
그럼 여기는 보강간섭 일어났어, 안 일어났어? 일어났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합쳐서 마이너스 2지만 진폭은 2라서 진폭이 어떻게 됐어? 커졌지. 진폭은 절대값이야. 알겠어요?
네.
진폭은 절대값이라서 변위가 마이너스 2더라도 진폭은 마이너스 2라고 대답하시면 안 돼요. 진폭은 절대값이라서 2야. 알겠어요? 그러면 진폭이 커지는 간섭, 두 파동이 원래 가지고 있는 진폭보다 커지는 간섭, 무슨 간섭이 나타났어? 보강간섭이 나타났어. 그러면 경로차가 0인 지점은 보강간섭이 나타나는 지점이다. 맞아, 틀려?
네, 아니.
경로차가 0인 요 지점은 보강간섭이 나타났다가 안 나타났다, 나타났다 안 나타났다가 반복되고 있으니까 보강간섭이 나타나는 지점이다. 맞아, 틀려? 맞아. 한 번이라도 나타나면 나타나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항상 나타나는 건 아니야. 보강간섭이 나타나는 지점은 항상 나타났다 안 나타났다를 반복하는 지점이야. 나타났다 안 나타났다를 반복하는 지점이야. 알겠어요? 정확한 해석을 할 줄 아셔야 돼요. 자, 그럼 경로차가 0인 지점은 그렇게 됐어. 그러면 요 지금 요 선을 쭉 그린 요 라인은 주황색으로 할까? 주황색으로 선 그은 요 라인은 항상 합성파의 진폭이 몇이 돼? 0이 되죠.
네.
그러면 얘는 00이 만났고 마루골이 만났어. 어?
네.
그러면은 00이 만났을 때는 상쇄간섭이 아니지만 마루골이 만났을 때는 뭐가 되는 거야? 상쇄간섭이 나타났다고 하거든? 그러면은 00, 00, 마루골 상쇄, 00 상쇄, 00 상쇄를 0 상쇄, 0 상쇄를 반복하는 지점은 상쇄간섭이 나타나는 지점이라고 할 수 있어, 없어? 있어. 한 번에 나타났으니까. 그럼 이 지점이 경로차는 얼마가 될까?
0.
파장 단위로 표현해보면 얘는 2 더하기 4분의 3 파장, 4분의 1 파장이다. 말 잘못했네. 2 더하기 몇 분의 몇 파장? 4분의 1 파장. 여기는 2 더하기 몇 파장? 4분의 3 파장이야. 그럼 둘이 빼봐. 2 더하기 4분의 3에서 2 더하기 몇을 빼줄 거라고? 4분의 1을 빼주면 얼마 나와요? 2분의 1 파장. 여기 경로차가 몇 분의 1 파장이야? 2분의 1 파장은 어떻게 됐어? 상쇄간섭이 나타났네. 여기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상쇄간섭이 나타나는데 여기 어떻게 돼? 경로차가 어떻게 될 것 같아? 2분의 1 파장. 중심을 중앙을 기준으로 좌우 어떻게 돼? 대칭되게 나타나. 경로차가. 그러면 내가 파란색으로, 아니 보라색이 있으니까 보라색으로. 보라색은 뭐가 나타난 지점이었어?
보강.
보강이 나타났지. 그럼 여긴 경로차가 몇이 될 것 같아?
1. 1이요.
경로차가 1이 됩니다. 1파장 차이 나타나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부터 보강이 나타나면서 안 나타났다, 보강 나타났다, 안 나타나를 반복하니까 보강간섭이 나타날 수 있는 지점이지. 경로차가 뭐가 나타나? 한 파장. 여기도 경로차가 얼마 나타나? 한 파장 나타나. 그러면 이 특징을 이제 적어볼 거야. 알겠어요? 경로차 분석이라고 해. 이 경로차 분석을 못하면 간섭은 그냥 끝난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이해를 좀 잘 하셔야 되는데, 자, 현에서의 간섭. 첫 번째, 두 파동 위상이 어떻게 될 때? 같을 때. 두 파동 위상이 같고, 속력, 그 다음에 파장, 그 다음에 주기, 진동수가 전부 다 어떻게 돼요? 같아요. 보강간섭이 일어나는 지점들은, 다시 무슨 간섭이 나타나는 지점들은? 보강간섭이 일어나는 지점들은, 보강간섭이 일어나는 지점들은 항상 보강이다, 항상 보강은 아니다? 항상 보강은 아니지만 보강간섭이 일어나는 지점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지. 그 표현도 알고 계세요. 그런데 <clears throat> 보강간섭이 일어나는 지점은요, 항상 어떤 특징이 있어? 경로차가 0, 람다, 2람다, 3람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걸 멋지게 표현해보면 뭐라고 표현하냐면 파장의 정수배 또는 반파장의 뭐라고 표현해요? 짝수배. 파장의 정수배, 경로차가 파장의 정수배 되는 지점, 다시 경로차가 파장의 정수배를 n람다라고 표현하거든요. 파장의 무슨 배? 정수배. 파장이 정수배라고 하는 이유는 자연수배라고 하지 않는 이유는 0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거야. 파장의 정수배라고 표현합니다. 되는 지점들이라고 하는 거지. 0, n equal 0부터 0 이상의 무슨 수? 정수. 자, 그 다음에 반파장의 무슨 배라고도 표현해요? 짝수배라고도 표현합니다. 다시 반파장에 무슨 배라고 한다고? 짝수배. 반파장의 2n이라고 하는 거 표현하면 반파장의 짝수배라고 표현합니다. 똑같이 땡땡. 그런 지점들은 전부 무슨 간섭이 나타나는 지점이다? 보강간섭이 나타나는 지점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상쇄간섭이 나타나는 지점들은 어떤 경로차 조건을 가지고 있을까요? 상쇄간섭은 델타 equal 2분의 1 람다. 이걸 말로 표현한 거일 뿐이야, 얘들아. 알겠어요? 그러니까 니들 이걸 못 외우더라도 요 숫자 간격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반파 2분의 1 람다, 몇 분의 1 람다? 2분의 1 람다, 2분의 몇 람다? 3 람다, 2분의 몇 람다? 5 람다. 요 패턴 13576, 2분의 13576으로 나가는 지점들이, 경로차가 이렇게 되는 지점들이 뭐가 된다고? 상쇄간섭이 나타나는 지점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걸 멋지게 식으로 표현하면 델타 equal 2분의 1 람다에 2n 플러스 1이라는 조건이 되고 n equal 몇 이상의 정수? 0 이상의 정수라는 조건이 됩니다. 요거까지만 공부하면 참 좋겠는데, 요거까지만 공부하면 참 좋겠는데, 그러면 너희들은 안 돼. 큰일 나. 내가 문제 풀어줄 시간도 있고 그래서 큰일 났는데. 자, 그러면 얘가 이 두 파원 사이에, 이 두 무슨 사이에? 무슨 사이에? 파원, 처음에 파동이 시작하는 파원 사이에 계속 연속해서 흔들고 있었을 때 상쇄간섭이 나타나는 지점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세 개.
모르잖아. 아니에요.
홀수개.
오호호.
짝수개. N, N개? N 마이너스 1개.
세 번째, 두 파원 사이에 상쇄 간섭이 일어나는 지점의 개수를 모르시면 파동을 공부를 안 한 거죠. 두 파원 사이에 상쇄 간섭이 나타나는 지점의 개수. 두 파원 사이에 상쇄 간섭이 나타나는 지점의 개수. 마디수라고 합니다. 다시 무슨 수라고 해요? 마디수라고 해요. 얘를 빠르게 흔들면요, 이 흔들리는 모습이 슬로우 비디오로 보여요? 아니면 이렇게 럭비공 모양으로 보여요? 럭비공 모양으로 흔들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흔들리는 모습을 빠르게 빠르게 하는 모습을 직접 보면 <coughs> 럭비공 모양으로 보여요. 마치 정지되어 있는 것처럼. 그래서 이 모습을 뭐라고 하냐면 정상파라고 해요. 다시 무슨 파라고 해? 정상파라고 합니다. 정상파에는 둥근 부분에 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뭐가 있어요? 마디 부분이 있어요. 다시 무슨 부분이 있어요? 마디 부분이 있습니다. 정상파에 배가 있고 뭐가 있어? 마디 부분이 있는데 보강간섭은 정상파의 배 부분에 해당되고, 정상파에 뭐가 된다고? 배 부분이 해당되고, 상쇄간섭은 정상파에 뭐가 되는 거야? 마디가 돼요. 항상 진폭이 0이 되는 부분. 마디가 됩니다. 그러면 이 정상파를 계속 그리다 보면, 계속 이 색깔로 그리지 뭐. 정상파를 계속 그리다 보면 이렇게 그려지는데요. 아이고, 씨, 그림이 개똑같니?
이렇게 그려지는데요. 두 파원 거리를 조사하세요. 다시 두 무슨 거리를 조사하세요? 파원 거리를 조사하세요. 파원 거리가 몇 파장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5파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5파장이니까 두 파원 거리는 5파장이에요. 그쵸? 어? 5파장이에요.
네.
그러면 <clears throat> 두 파동 위상이 같을 때야. 두 파동 위상이 같을 때, 어? 두 파원 사이라고 했어. 두 파원 사이에 마디 개수는 몇 개일까? 즉, 상쇄간섭이 일어나는 지점의 개수는 몇 개일까? 라고 했을 때 10개예요. 몇 파장 거리야? 5파장 거리지. 한 파장당 2개씩, 반 파장당 1개씩이야. 다시 한 파장당 몇 개씩? 2개씩, 반 파장당 1개씩으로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걸 하이탑에서 수식으로 표현해보면, 하이탑에서 나오는 수식으로 표현해보면, 하이탑에서 나오는 수식으로 표현하면 이 내용을 <clears throat> 상쇄간섭 조건이 뭐죠? 2분의 1 람다에 2n 플러스 1이라고 했었죠.
네.
그쵸? 파원거리를 d라고 했을 때 마이너스 d, d라는 공식이 있어요. 공식으로 푸는 방법이야. 참 이걸 뭘 푸는 방법이야? 공식으로 푸는 방법이야. 또 파원거리가 몇 파장이 들어갔다 아까 전에? 5파장이 들어갔죠. 다시 무슨 파장이 들어갔어요? 5파장이 들어갔습니다. 5람다라고 쓸게요. 2분의 1 람다 2n 플러스 1 5람다를 써주시는 거예요. 알겠어요? 파원거리가 몇 파장이라서? 파원 사이의 거리가 5파장이라서 파장 람다 람다 람다가 어떻게 돼? 지워지죠? 2를 다 곱해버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10 2n 플러스 1 되고 여긴 10 만족하는 정수 n의 개수는 몇이 들어가야지 가능할까? 마이너스 몇부터 가능해? 5, 마이너스 4, 정수 개수 셀 거야.
네.
4, 그 다음에 몇 가지 가능해? 5는 안 되고 5 들어가면 11이니까 4까지 되죠. 이 개수는 어떻게 구하는 거야? 큰 수에서 연속된 정수의 개수는 어떻게 구해? 작은 수를 뺀 다음에 더하기 몇 대 1 해줘야지. 그럼 몇 개야? 10개로 떨어지죠. 근데 이렇게 푸는 방식이 있습니다. 응? 다시 이 조건을 만족하는 얘는 무슨 거리가 들어가는 거야? 무슨 거리가 들어가는 거야? 파원 거리가 들어가고요. 얘는 뭐가 들어가는 거야?
파원거리라고요, D는 다. 파원거리를 파장 단위로 표현해야 돼. 알겠어요? 파원거리를 뭘로 표현하라고? 파장 단위로. 몇 파장인지 X 파장으로. 파원거리를 무슨 파장으로? X 파장, 몇 파장인지 찾아서 대입하라고. 람다가 지워지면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정수 뭐의 개수를? 조건을 만족하는 정수 누구의 개수? N의 개수. 그러면 이렇게 구해도 되고요. 또 하나 어떤 걸 써도 돼요? 한 파장당 몇 개씩? 한 파장당 몇 개씩? 두 개씩. 다시 파원거리를 먼저 조사하는 거야. 다시 뭐 무슨 거리 조사한 후? 파원거리 조사. 만약에 예를 들어서 5람다라면, 다시 몇 람다라면? 라면 람다당 몇 개씩? 두 개씩이니까 그러면 총 개수는 몇 개가 되는 거야? 10개라고 하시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면 이거는 뭐 구하는 거였어? 상쇄간섭이 일어나는 지점의 개수지. 그럼 보강간섭이 일어나는 지점의 개수는 어떻게 구할까? 이 식을 그대로 활용하면 이 부분만 뭘로 들어가는 거야?
예.
N람다가 들어가면 돼. 다시 무슨 람다가 들어가면 돼? N람다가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식을 구해서 식을 외워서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걸 모아서 공부하는데 이걸 똑같이 해서 파원거리 조사한 다음에 5람다라면 10개일까요? 10개 아닐까요? 10개가 아닙니다. 그려볼게. 아까 정상파 모습으로 그려보면 아까 몇 람다였어요? 5람다였어요. 5람다였죠? 나 지금 무슨 모양 그리고 있어? 정상파를 사탕 모양으로 그리고 있어요. 사탕, 알사탕 쌓아놓은 모양 있죠?
네.
그 한 알사탕 이렇게 생긴 요거 하나가 뭐가 되는 거야? 한 파장거리야. 다시 몇 파장거리야? 한 파장거리야. 그럼 얘 몇 개 그릴 거야, 선생님이? 알사탕?
3개, 4개.
5개 그렸잖아.
쌤 지금 5개 그렸잖아.
아니, 아까 전에 여기 다 5람다라서. 아까 전에 5람다였어. 그러면 한 파장당 여기 몇 개 있어?
2개.
2개 사이에 몇 개씩 있어? 2개씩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던 거야. 알겠어요? 또 하나는 그럼 <clears throat> 이 안에 대부분이 뭐가 된다고? 정상파의 보강간섭이 되는 조건이거든? 그럼 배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야. 왜 9개야?
저 마지막
<clears throat> 마지막 거는 빼고야. 마지막 거 두 개는 파원 사이라고 했어요. 마지막 지점에 있는 정상, 보강간섭 빼는 거야. 파원 사이니까. 어? 빼줘야 돼. 그래서 <clears throat> 한 파장당 두 개씩 한 다음에 빼기 몇 해줘야 돼? 1을 해줘야 돼. 무조건 빼기 몇을 해줘야 돼? 1을 해줘야 돼. 배를 구하는 건. 그러니까 보강간섭이 나타나는 지점의 개수 구할 때는 빼기 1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상쇄간섭이 일어나는 지점 개수 구하는 게 더 쉬워요. 보강간섭이 일어나는 지점 개수 구하는 게 더 어렵습니다. 응? 이 부분을 해결을 해줘야 돼. 어려워요. 이 부분이 내가 분명히 했잖아. 간섭은 쉽다고 어렵다고. 어렵다고. 이 부분을 해결해 주는 게 어렵단 말이야. 선생님처럼 완벽하게 기억을 해야 된다고. 그 부분이 이제 기억을 했는지 안 했는지 테스트할 시간이 좀 필요한데, 문제를 풀면서 물어봐 줘야 되는데, 그런 시간적 여력이 별로 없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10시까지 하자. 안 그러면 우리 상대성 이론 또 언제 해? 지금 시간이 너무 없어. 수요일에? 모든 애들 있잖아. 모든 나 수요일에 못 와요. 손들어. 다 올 수 있어?
아이고.
당장 급하니까 다 온다고 하네. 그럼 수요일에 그럼 연서 이어서 계속 해야지 뭐. 수요일에 그냥 쭉 이어서 진도를 다 끝날 때까지. 그날 몇 시에 끝날지 모르겠어. 그냥 진도를 다 끝날 때까지 수요일날 합시다. 알겠죠? 어? 어? 너 지구가 가지 마. 지구는 뭐, 지구 뭘, 뭐 어렵지도 않은 거 가지고, 어? 어? 알겠죠?